안녕하세요. 오가 4개 오네개입니다. 오늘 이 보령 머드 축제를 하기 전에 이 보령 머드로 피부 관리를 받을 수 있다 해서 오늘 보령에 와봤습니다. 함께 구경해 볼까요? 생각보다 뭐가 엄청 많은데? 축제 20년 역사에 살아있는 적 20년이나 됐어요? 와, 98년도에 대천 해수욕장. 98년도에도 외국인인데? <laughs> 이게 열 수가 없어. 아, 우와, 우와. 되게 재밌게 잘 해놨다. 여기 뭐예요? 머드 눈치? 아, 이거 춤춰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진정, 각질, 피지, 블랙헤드, 노폐물 없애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진짜 한국 사람들이 피부 좋은 이유가 있어요. 기념품 같은 것도 너무 예쁘게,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격도 되게 괜찮네요. 이 마스크팩 한 장당 1,500원밖에 안 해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진짜 세일을 엄청 해야지만 1,500원이거든요. 또 만들어졌는데 같은 것도 있어요. 와. 혹시 오늘 저희 받는 관리가 뭐뭐 있어요?
저희 오늘은 피부 관리랑 헤드스파랑 족욕 관리 이렇게 세 가지 관리 들어가실 거고요.
와, 진짜 전문 피부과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족욕을 먼저 받기로 했습니다. 발연기.
그 뒤에는 괜찮으실 거예요.
아, 그 뒤에는 괜찮아져요?
될 정도는 아니죠?
이거 원래 이렇게 돼요?
응.
이렇게 붙어요?
네, 맞아요.
아,
양초처럼.
코팅 돼, 코팅.
자, 하나, 둘, 셋.
코팅? 아,
있어요.
너무 뜨. 우와.
될 정도는 아니신 거죠?
발가락, 네네네, 그건 아니에요.
네.
우와, 약간 발가락 탕후루가 됐는데. <laughs> 발 탕후루가 됐어요.
뜨거우세요? 오,
손이 좀 참을만해요, 오히려.
그러시고.
야, 장갑 낀 거 아니에요, 이거? 장갑. 라텍스 장갑 같은데. 근데 저는 눈썹이 사라지면 웃지 마세요. <laughs> 개운해요, 지금. 이렇게 할까요? <laughs> 구석구석.
이렇게.
<laughs> 구석구석.
아, 진짜 개운하다. 지성인지 건성인지 헷갈려요. 둘 다인가?
보통은 복합이라고 하죠.
아, 복합성을 머드로 잡아내야겠다, 오늘은.
복합성.
네.
이제 피부 관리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차갑습니다.
엄청 따뜻한데요? 이거 머드예요?
머드는 아니고 저희 콜라겐 제품인데 이걸로 피부 관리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좀 약간 그 뭐지? 피부가 풍선처럼 탱탱해진 것 같아요. 시원해. 우와. 저는 이제 팩 다 끝나서 지우고 있습니다. 저 얼굴 어때요? 많이 나아졌죠? 소멸된 거 아니에요, 이거? 아까는 약간 이 정도쯤이면 다 썼는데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한 이 정도 온도에서 물 들어가실 거예요.
아, 이거 살짝 뜨거운 편인데 괜찮아요?
너무 많이 뜨거우신가요?
아, 아니요, 저는 괜찮은데.
음, 네.
아, 지금 차가워졌어요. 원래대로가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온도.
네. 네.
우와. 온도 괜찮으세요?
네. 느낌 완전 간질간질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두피.
그걸 혹시.
와, 촬영됐어요, 지금. 올해로 처음으로 열리는 보령 머드 뷰티 유치관. 보령 머드 축제에서 놀면서 관리도 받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올여름 보령 머드 축제 계획 있으시면 보령 머드로 특급 관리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